안녕하세요, 빨간책입니다. 네, 삼성스팩 칠 호 이 일차 열두 시 청약 경쟁률입니다. 어, 십칠 일, 십팔 일, 네, 오늘까지 청약이고요. 예, 열두 시 현재 네, 청약 건수가 사만 사천사백십팔 건 들어왔고요. 경쟁률은 네, 백사십 들어왔죠. 증거금은 일조 정도 들어왔습니다. 지난번에 육 호 같은 경우에 일 점 삼칠조가 들어왔죠. 네, 청약 건수는 네, 육천, 육만 오천 건이 들어왔었고요. 어제 예상했던 거에 경쟁률은 벌써 넘어섰고, 청약 건수는 최종을 예상을 해보면은, 어, 참고로 열두 시 현재 지금 균등은 여덟 주 정도 되고요. 근데 비례 한 주는 이백팔십만 원이고, 이제 균등은 최종적으로 청약 건수가 한 삼만 건 정도 더 들어온다고 했을 때 한 다섯 주 정도 배정이 될 것 같고요. 다섯 주 안 될 가능성이 높죠. 네 주에서 아마 다섯 주 정도 받을 듯 보여집니다. 어, 인기 있는 종목일수록 후반부로 갈수록 좀 더 청약 건수나 네, 증거금이 많이 들어오는 경향이 있고, 어, 증거금은 한 이 조 정도 많이 들어오죠. 지난번에 일조 사천억이었는데, 네, 많이 최근에 스펙들이 한 사천억 언더에서 계속 들어왔는데, 네, 역시 삼성 스펙이라서 뭐 일만 원이고 이런 거 <laughs> 상관없이 네, 청약을 하는 듯 하고요. 어, 삼억 칠천오백만 원, 아, 삼억 칠천오백만 원 청약했을 때 삼만 칠천오백 주를 청약할 수 있는데, 이때 육십칠 주, 비례 육십칠 주, 균등 다섯 주에서 한 칠십이 주 정도 배정이 될 겁니다. 칠십이만 원이죠. 금액으로 따지면은. 과연 은행 이자 이상의, 어, 돈을 줄지는 사실 아무도 예측하기는 어렵고요. 최근에 삼성 스펙들이 좀 가격이 많이 내려왔죠. 예전처럼 뭐 다섯 배, 여섯 배 가기는 좀 무리가 있어 보이고, 뭐 제 생각에는 더블만 가도 사실 성공하는 상황인 듯 보여지는데, 사람의 욕심을 아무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, 어, 일단은 뭐 균등은 청약을 해서 다 받은 게 좋아 보이고요. 어, 비례는 네, 좀 고민을 해봐야겠죠. 네, 비례 한주 금액이 너무 올라가다 보면은 그렇게 크게 의미 없는 수준까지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, 일억 기준으로 뭐 한 주당 오백육십이라 그러면 뭐 비례만 해서 이십 주, 그리고 균등해서 더하기 해서 다섯 주에서 스물다섯 주를 받게 되는데, 비례 일억이 이십 주면은, 어, 더블 가면은 네, 이십만 원 수익이 나긴 하는데, 네, 그러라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셔야 되고요. 적당히 감내할 수 있는 수준만 해야겠죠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